차분하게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인사이트의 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아입니다. 진우님, 그 부자 3대 못 간다는 속담 다들 아시죠? 보통은 이렇게 물려받은 부를 지키지 못하는 재벌 3세들을 향한 쓴소리로 사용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 저희가 이야기할 컨텐츠는 이 속담을 전혀 다른 차원에서 아주 철학적으로 곱씹게 만듭니다.
네, 바로 재여리의 대흥미진진 채널의 바닥부터 다시 일어선 지방재벌 3세의 하루 영상인데요. 저는 이 영상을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요. 한 인간이 자신의 세계가 무너지는 걸 겪으면서 비로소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여정을 담은 뭐랄까 한편의 성장 다큐멘터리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맞아요. 서사부터가 압도적이죠. 할아버지는 국가 기간 산업을 일으킨 건설업계의 거물, 아버지는 대구의 상징적인 수성호텔이랑 아리아나 호텔 회장.
와,
주인공은 그야말로 모든 것이 보장된 삶을 살았어요. 그러다 모든 것을 잃고 그가 다시 시작한 곳이 바로 셀트 세차장이었습니다.
이 극적인 추락과 재기, 그 중심에 아주 중요한 한마디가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 그가 자신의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그 저주가 오히려 난 축복이었다.
그쵸.
모든 걸 가졌던 삶이 저주였고 모든 걸 잃은 지금이 축복이라는 이 역설. 이게 바로 이 콘텐츠의 심장인 거죠.
그 저주가 뭔지 정말 솔직하게 보여주잖아요. 꿈도 목표도 없이 방탕하게 살았던 시간들.
네.
심지어 게임 리니지에 현금으로 3, 4억을 썼다는 고백까지. <laughs> 그건 마치 결승선에서 태어난 사람 같아요. 메달은 가졌지만 달리면서 느끼는 고통과 희열, 그 성취감은 전혀 모르는 거죠.
정확한 비유입니다. 그가 축복이라고 말하는 건 바로 그 달리는 과정 자체를 되찾았다는 의미일 거예요. 그는 기득권을 잃는 대신에 자기 힘으로 무언가를 일구어내는 성취감을 얻은 거죠. 누군가의 아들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비로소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선 겁니다.
저는 그 과정에서 아버지의 역할이 참 인상 깊었어요. 아들이 수없이 실패하고 재산을 탕진할 때도 아버지는 너는 할 수 있다 면서 끝까지 믿어주셨다고 해요.
네네.
어쩌면 주인공이 물려받은 진짜 유산은 호텔 건물이 아니라 그 어떤 바닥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준 아버지의 그 믿음 아니었을까요?
와. 그 믿음을 바탕으로 일군 사업 방식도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달라요. 거대한 호텔 하나를 지키는 그런 관리형 사업이 아니라 세차장이라는 작은 씨앗에서 시작해서 용품, 수출입, 중고차, 렌터카까지 서로가 서로를 돕는 거대한 생태계를 만들어 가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이건 정말 제로부터 시작했기에 가능한 아주 유기적이고 지혜로운 확장 방식이죠.
네.
아마 계속 호텔에만 머물렀다면 결코 볼 수 없었을 세상이었을 거예요.
결국 이 컨텐츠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때로는 모든 것을 잃는 것이 모든 것을 얻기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자신의 가장 아픈 상처와 실패를 솔직하게 드러낼 때 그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말이죠.
네, 한 지방재벌 3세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결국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인가 라는 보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저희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모든 것을 가졌지만 공허함을 느끼는 삶과 많은 것을 잃었지만 매일의 성취로 충만한 삶, 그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면 당신은 어떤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당신을 진짜 당신답게 만드는 것은 과연 당신이 가진 것들인가요? 아니면 이겨낸 것들인가요?
음.